요즘 메이플 즐겁게 하고 계신가요? 아, 알았어요. 짱돌 내려놓으세요. 요즘이야 운영진의 확률 조작 공론화로 게임 역사상 최대의 과징금과 소송을 쳐맞고 뉴스에 수시로 드나들고 있지만 2024년의 메이플은 저에겐 정말 최고의 한 해였다고 해도 좋을 정도로 좋은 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하스데에 이어 하루시까지 쏠격하고 뉴에이지 이벤트로 6차 전직이 나오면서 정말 많은 뉴비들이 유입했었고, 또 강원기 디렉터가 총괄 자리에서 물러나면서 창섭이 형이 그 자리를 대신하여 총괄 자리에 올랐죠. 사건 사고도 많았지만 누가 뭐래도 2023년은 저에게 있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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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같은 한 해였어! 인생을 메이플과 함께하면서 분명 체감상 작년이 게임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최고의 한 해였는데 사건 사고가 이따위로 있어버리니까 그 말이 쏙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매 돌아보는 2023년 년. 작년 메이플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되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세이비어 이벤트입니다. 이번에야말로 6차 전직 뜰 거라면서 허파에 바람 오지게 불어넣다가 정작 내놓은 게 웡스토랑, 신규 직업 칼리, 신규 지역 도원경, 신규 보스 카링이었죠. 언뜻 보면 꽤 풍성했던 거 아닌가 싶겠지만 웡스토랑이야 항상 하는 그나물의 그 밥인 이벤트였고, 칼리는 굉장히 예쁜 이펙트와 일러스트, 그리고 신직업 주제에 최초로 테라버닝을 지원하며 오지는 광고로 기대감만 주다가 막상 보스에서 개같이 바쁜 손에 비해 처참한 딜 때문에 빛의 속도로 유기되어 버렸고요. 신지역은 뭐 그렇다 치고 신규 보스인 카링은 전 서버에서 딱 18명만 도전할 수 있는 저세상 보스였다는 건 둘째 치더라도 다음 얘기할 사건 때문에 주목조차 못 받고 초초고수의 트라이판 유저들이 메이플에 그만큼이나 질렀냐며 오히려 조롱을 받는 이상사태가 일어났죠. 그 다음은 리퐁 사태입니다. 리부트 서버와 일반 서버의 유저들이야 원래도 박터지게 싸우던 사이였지만 2월 초 인벤에 올라온 한 글에 의해 수많은 일반 서버 유저들이 서버 밸런스에 박탈감을 느끼며 대거 이탈하여 리부트 서버를 시작하는 계기가 되었죠. 이 사건 때문에 리부트 서버의 인구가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나서 운영진은 캐릭터 생성 제한까지 걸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리퐁 사태의 불이 아직 활활 타오르고 있던 3월 13일 더시드 핵 공론화 사건이 발생합니다. 핵을 사용해서 더시드 50층을 단 5분 만에 공략해서 리레링을 복사하듯이 뽑아내던 것이 공론화되며 또 한 번 게임이 터져버릴 뻔했죠. 참고로 더시드 50층의 클리어 최고 기록은 34분 9초입니다. 한 인벤 유저의 저격으로 시작된 이 사건은 바로 다음날인 3월 14일 핵을 이용해 시드 대리를 하던 유저가 트위치 방송으로 핵을 사용해서 더시드 대리 플레이를 송출하는 것으로 모든 의혹이 사실로 밝혀졌죠. 그 연쇄로 이때 발견된 핵이 보스 핵, 몬스터 전체 공격 핵, 스킬 쿨 타임 초기화 핵, 룬 command 핵, 비올레타 무력화 핵, 메소 핵, 아이 씨발 왜 이렇게 많아 이 핵잔치가 고작 클라이언트 변조로 할 수 있었다는 것, 그리고 2014년부터 핵신고가 꾸준했음에도 운영진이 대응하지 않았다는 것 등 직무유기에 가까운 운영진의 무능함이 부각된 사건이었죠. 14년도부터 핵신고가 있었다는 건 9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핵이 존재했다는 겁니다. 두 대형 사건이 맞물리며 유저들의 인내심은 바닥을 보였고, 결국 리부트 서버의 최종댐 너프, 각종 아이템의 거래 제한 해제, 성형 헤어 쿠폰의 선택화, 그리고 더시드 컨텐츠 보상에서 시드링을 삭제하며 시드링이 시드링이 아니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4월 4일 프리뷰에서 많은 업데이트 내용이 공개가 됐는데요. 이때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린 버프 프리즈와 펜던트 슬롯 이용권이 삭제되고 그 옵션이 상시화가 되었고요. 주운에서 100% 확률의 순백, 이노, 아크이노, 황망도 나오고 수혜큐의 기능이 에픽 잠재까지 확장되면서 일반 서버의 이점을 좀 더 높여주기도 하고 캐시 큐브들의 등업 천장도 생겼습니다. 만! 불미스러운 사건을 연타로 쳐맞은 유저들은 비꼬는 반응이 많았어요. 프리뷰를 무료로 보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잼미도 10분이면 구상 가능한 개선사항을 20년 만에 해주셨다. 기술적인 한계를 드디어 돌파했다. 등등. 까는 것만큼은 참 월드 클래스였죠. 유저들은 20주년 이벤트의 테스트 서버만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4월 13일 20주년 이벤트인 메이플 아일랜드의 테스트 서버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대망. 크게 망했다고요. 분명 창섭이 형도 성캐형도 메이플의 성년식인 만큼 역대급으로 준비했으니까 기대해달라고 했었던 이벤트였는데 막상 내용을 까보니 이벤트 물품의 수량만 좀 늘렸다 뿐이지 그나물의 그 밥인 이벤트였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벤트 맵이 더럽게 넓은데 돌아다니기 너무 힘들어서 짜증났어요. 결국 급하게 라이브 방송을 켜서 용사님들이 어떤 불만을 가지고 계신지 잘 알고 있으나 여름방학이야말로 역대급으로 준비하도록 할 테니 조금만 더 기다려달란 말을 하며 다시 한번 기다려를 시전했죠. 라방을 본 세글자님은 계속 이렇게 기다려만 하면 강형욱 씨도 개한테 물린다고 명언을 남기셨죠. 하지만 4월 20일 막상 20주년 이벤트가 시작하니 왠지 모르게 가슴속에서 행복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점차 유저들의 불만은 줄어들고 곧 있을 여름 쇼케이스를 기다렸죠. 쇼케이스가 있기 한 달 전 5월 확률 조작 소송 사건이 공론화가 됩니다. 유저 개인이 대기업 넥슨을 상대로 소송을 걸어 정말 이례적으로 2심에서 승소하면서 일반인이 대기업을 상대로 승소한 것에 대하여 이목이 집중됐는데요. 이게 스노우볼이 구르고 굴러 지금은 1000여 명의 피해 유저들이 모여 단체 소송을 준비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대적자지. 그리고 한 달 뒤 6월 10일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 쇼케이스 뉴에이지 업데이트가 공개되었습니다. 잠실 경기장까지 대관해서 역대급 스케일로 준비한 쇼케이스였던 만큼 그 내용도 역대급일 거라 기대하고 15,000명의 유저들이 핸드볼 경기장으로 향했죠. 저는 이때 글자형 PC방 가서 인터뷰도 했었어요.
레전드리 상위 등급이 나오고 이제 상위 등급 신화 등급이 나오고 그 윗잠 아랫잠을 이어서 왼잠 오른잠이 나오지 않을까.
네. 네. 미친 거 아니? 잠깐 그거는 잠시 미친 소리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지금 메이플 망.
그리고 쇼케이스에서 기대에 응답받은 6차 전직을 공개하며 메이플을 갓겜 반열로 띄워버렸죠. 밸런스 문제로 말이 많긴 했지만 제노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6차를 받았기 때문에 성공한 여름방학이었습니다. 슬슬 6차 전직에 적응해서 보스들의 뚝배기를 작살내고 다니던 유저들에게 갑작스럽게 놀랄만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8월 24일 비전토크에서 강원기 디렉터가 총괄 자리에서 물러나며 창섭이 형이 그 자리를 대신했는데요. 무슨 원기형 진짜 잠깐 나와서 인사만 하고 바로 들어가 버리더니 안 나오더라고요. 8년 동안이나 그 자리에 있던 원기형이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떠나버렸지만 믿고 있던 창섭이 형이 취임 선물도 주고 유저들은 뭐 그냥 축제였던 것 같아요.
오, 잘가 원기용. 그 후 점점 폼을 올려가던 메이플은 더없이 불미스러운 사건을 겪게 됩니다. 바로 11월 25일 남성 혐오 논란이 인벤에서 공론화되었죠. 뿌리 사태라고도 부르는 이 사건은 넥슨의 외주업체인 뿌리에서 정말 많은 일러스트와 애니메이션에 그 손동작을 교묘하게 숨겨놓으던 것이 발굴되며 논란이 불거졌죠. 이에 분노한 유저들은 해명을 요구했지만 한참 사건이 진행 중이던 26일은 일요일이었기 때문에 시간이 걸려 바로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이야, 대창섭. 그 내용도 애매한 태도로 일관하는 게 아닌 확실하게 그 대상을 근절시켜버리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으로 유저들의 분노를 잠재우고 김창섭 본인은 초월자의 반열로 들어섰죠. 신이 되어버린 창섭이 형을 업은 메이플은 12월 15일 겨울 쇼케이스로 루시드 드림 페스타를 진행합니다. 여름에 잠실 경기장에 이어 롯데월드를 대관해버리는 메이플 클래스. 지렸다. 여름 쇼케 때는 15,000석이었던 티켓이 드림 티켓 400장, 페스타 티켓 800장으로 정말 소수의 유저들만 그 자리에 가볼 수 있었는데요. 한겨울에 춥고 사람도 붐비고 테섭도 못 들어가서 현장에 가신 분들 정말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굉장히 부럽습니다. 그리고 이날 6차 공용 코어, mastery 코어, 농장 삭제, 아티팩트, 각종 프리셋, 그리고 아직 공개되지 않은 에픽 던전까지 굉장히 많은 편의성 패치와 업데이트가 공개돼서 정말 행복한 축제가 되었고, 축제가 될 뻔했습니다. 2월 30일 메이플 IP 통합본부 총괄 디렉터로 승진한 대원기 디렉터가 대만 메이플 스토리의 쇼케이스 현장에서 논란의 발언을 하며 내수차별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이때 공개된 해외 직업들 오리진이랑 보스 컷신 퀄리티가 진짜 돌아버렸더라고요. 우리는 이딴 연출 보면서 가슴이 웅장해져야 하는데 이때는 저도 좀 부러웠습니다. 그리고 하루 뒤인 2월 31일 썬데이 메이플 이벤트로 메소와 메포를 주는 매생 역전 상자를 나눠줬다가 다계정 무한복사라는 정말 1차원적이고 단순한 악용을 예측하지 못해 연말에 욕을 오지게 들어먹습니다. 한참 메소값 잡겠다고 보스 결정석 너프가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이벤트 진행 자체도 문제였는데 운영부실 때문에 연말에 또 한 번 큼직한 사건을 연타로 쳐맞았죠. 여기까지 작년 메이플을 되돌아봤는데 레카가 돼버린 기분이네. 분명 좋은 일도 같이 썼는데. 아무튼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사건 사고도 많고 정말 역대급으로 풍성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내년 초에 2024년 리뷰할 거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가슴이 웅장해지네요.